어, 이과도 나중에 보지 않을까?
이 탄! 이,
쓰리, 투, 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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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이걸 찍기 전에 일 탄이었죠, 여러분.
아, 죄송.
자, 오늘은 이 탄을 찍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원래 이과 가는 건데. 저, 저 문과 연구원이거든요.
먹다 말다 카스테라도 아직 준비했지요.
야, 문과연구원이에요. 음, 연구소야. 다 접어. 어, 안 돼, 안 돼, 안 될 거야.
어, 김대리, 김대리 무슨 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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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어, 뭐? 어, 희대 사회명부 대리석 테이블.
특별히?
대리.
응, 뭐가 달렸냐고, 작업장.
어, 김대리 무슨 일이야? 어, 정대리? <laughs> 김대리, 정대리. 어, 박대리?
네, 여러분. 저희는 좋은 모드가 나오면 그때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Hey you, stop it.
음.
Yeah.
Why? You idiot, idiot, stupid, stupid.
어쩔 수 없지. 연구소를 채우며 런칭하기 위해서 준비해둔 나의 특별한 아이템 바로
냠냠.
야, 딱 봐도 안 좋아 보이는데?
카스테라는 나중에 먹을게요.
큐브바다야.
럭키 럭키 광물.
뭔데 이게?
이게 바로 이 광물에서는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일확천금의 대박 광물.
그래?
얘를 럭키를 지으면은 쓰려고 했지만 특별히 너를
이번엔
빨리 해줘, 빨리 해줘.
위해서 들고 왔어.
몇 개 있니?
네 개밖에 없어. 이렇게 가서 그걸로 돈 벌자.
야, 다섯 개씩 까고 다섯 개. 야, 룰렛 광물이네?
레인보우가
이름도? 좋아. 너 다섯 개. 어딨어, 지금? 막, 너 또 곡괭이? 야, 곡괭이 하나만 줘.
아, 나 알겠어.
응.
아,
어, 그럼 나부터 하나 까볼게.
어떤 색부터 먹을까요?
제발, 여기에 우리 잠들 연구소의 운명이
그럼 눈 감고 해볼게요.
제발 좋은 게 나와. 당근.
당근 좋은 게 나올 거라는 신에 계시구만. 왜 너는 다이아 곡괭이야? 나는 철 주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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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무것도 없군. 넌 정말 무소유야.
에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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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에어.
에어.
공기 중요하지. 우리가
오, 녹색! 안 나와!
큐브.
어우, 운이 좋은걸?
어, 이거 연구소에 필요해.
어, 좋았어.
큐브야. 자, 내 차례인가? 어, 안 터져.
오, 터지지 않는걸?
뭐야, 이거? 신기하다.
어, 신기하다. 옆편도 까보자.
음!
야, 이 경비고기 좀비야. 여기 또 있어.
엄청 시원하다.
야, 너 여기 언제 또 만들었어? 이거 경비고기 이거.
바로 이곳이다. 나의 숨겨둔 연구소.
야, 웃기지 마.
음,
운영자님? 치워주세요. <laughs> 운영자님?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났어 또? 언제 해놨어? 야, 해봐. 너가 내 차례야.
나, 나의 컨닝 페이퍼였지. 일단은 블럭 하나는 저기 잃어버린 것 같기 때문에 새 블럭을
<laughs>
음,
까겠다.
그래.
여러분, 그럼 다음에 만나요.
오! 오, 페이크.
동시에 가자.
모두 안녕!
하나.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이정말 양지도 얻었다.
내가 대박 아이템 만들어.
음, 가끔씩 악플 다는 사람들도
왜? 자,
내가 이거를 블럭으로 모은 다음에
조금씩 있긴 한데
어.
그래서 힘내면서 영상을 열심히 올릴 겁니다.
아까 그 마법의 가루를 털고 딱 커서 에메랄드 블럭!
아! 너 죽는다, 진짜!
부탁드려요. 구독과 많이 눌러주세요.
메커니즘!
아, 진짜, 저거 진짜!
안녕.